비 오는 날 깜빡하기라도 하면 그 무엇으로도 대체 불가한 필수 아이템 우산. 어떻게 고르시나요?
그냥 이거 디자인 같은 거 보면서 고르거든요. 왜 디자인을? 그냥 뭔가 디자인 안 이쁘면 쓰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접이식 우산 같은 간단한 거 아니면 디자인? 색깔 같은.
머리 위로 쓰기만 하던 우산을 더 예쁘고 똑똑하게 즐겨볼까요? 우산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산도 멋이 됩니다. 최근 디자인을 중요시하게 되면서 우산은 단순한 생활용품이 아닌 패션 소품의 일부가 되었는데요. 우산 살 때가 화려한 원단을 입는가 하면 단추 하나, 손잡이 하나의 디테일까지도 살린 스타일이 빛을 발합니다. 과거 여성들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우산, 이제는 멋 좀 아는 남자들을 위한 멋진 액세서리가 되어주고 있는 거죠.
저를 알려줄 수 있고 저를 이제 더 멋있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우산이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산 하나에도 남들과 다른 개성을 담는 시대. 이런 우산에 나름의 유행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요즘에는 이제 그 트렌디함이 조금 이제 우산 같은 이런 작은 소모품에도 이제 매니아층이 형성이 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로지 비를 피하기 위해서 우산을 펼쳐들었던 건 다 옛날 이야기가 되고 최근에는 클림트부터 고흐까지 세계의 명화를 담아낸 우산이 하나의 작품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작품을 넘어 명품으로까지 진화하고 있는 우산. 150년간 이어온 영국 장인들의 전통과 기술, 땀과 열정으로 만들어졌다는 이 수제 명품 우산의 값은요? 무려 50만 원대를 호가하는데요.
금액대는 20만 원대 초반에서 혹은 50만 원대까지도 준비되어 있고요.
하지만 아직 놀라긴 이르죠. 세계 최고가의 우산으로 알려진 이 악어 가죽 우산은 당시 7천만 원대에 판매됐다고 하네요. 자, 비 오는 날 우산으로 완성된 남자의 품격 어떤가요? 이런 멋진 우산 하나면 빗속의 패셔니스타는 바로 당신입니다.
옷은 비싼 걸 입었는데 우산은 뭐 10,000원, 20,000원짜리 한다는 거는 언밸런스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는 디자인은 기본, 거기에 기능성과 편리성까지 더해진 제품을 만나볼까요? 한눈에 보기에도 작은 크기가 눈에 띄는 이 제품.
되게 작은데
이른바 마이크로 우산 또는 한뼘 우산이라 불리는데요.
뒷주머니에 넣으면은 뭐 거의 다 들어가니까
이렇게 주머니에도 쏙 보관할 수 있고요. 크기가 얼마나 작은지 고작 지폐 한 장과 비슷한 수준인데요. 어느 정도인지 가늠 되시나요?
여행용처럼 그 좀 작은 우산들이 휴대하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그런 우산을 많이 찾고.
여기에 16개의 우산살로 튼튼한 내구성을 갖춘 이 제품 역시 주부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우산 살이 이게 FRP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탄성이 좋아요. 그래서 잘 부러지지 않고 바람에도 강하고.
하지만 남들과 똑같은 우산이 싫다면 이런 우산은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우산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수제 우산 작가 유존선입니다.
우산에 생명을 불어넣는다? 하얀 우산 위에 꽃을 피웁니다. 수천만 번의 붓터치로 나만의 우산을 만들어주는 수제 우산 작가인데요. 도화지 대신 우산을 펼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냥 어두운 색의 우산 아니면 체크무늬 우산, 그게 전부였기 때문에 왜 우산을 예쁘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KBS.